미분으로 풀 수 있으면 좋은데 미분으로 풀 수 있어 없어?
할 수 있어요.
그러면은 서술형이면 안 되고 서술형이면 조립제법 쓰는 척하고 미분으로 풀어서 답 쓰면 돼.
네.
미분으로 푸는 건 다른 페이지에다 하면 되고 답안지 아니고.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근데 이거는 뭐 미분을 해도 되지만 그냥 이렇게 되면은 2a-13이잖아.
네.
그럼 4a-26이잖아.
네.
그럼 4a 더하기 b-26이잖아.
네.
그럼 8a 더하기 2b-52지.
네.
그럼 이게 마지막에 뭐 남냐면 8a 더하기 2b 마이너스 56인데 얘가 0 나와야 되지?
네.
그 다음에 한 번 더 해주는 거지?
네.
그럼 a가 되고 얘가 2a가 되면 4a 빼기 13이니까 8a 빼기 26이잖아?
네.
그럼 여기는 12a 더하기 b 마이너스 52가 0 나오는 거잖아? 그럼 이거 2로 약분하면 4a 더하기 b가 28이지? 그 다음에 얘는 그냥 12 a 더하기 b가 52지. 아래 거에서 위에 거 빼면 이게 24지. A는 몇 나와? 3 나오지. 맞아? B는 16 나오지. 계산 틀리지 않았을까?
잠만요, 쌤.
갖고 와봐봐.